이 사람은 이 사람이 보면은 너무 정직해요. 정직하기도 하고 착해요. 이 사람은 진짜 본능이 착해요. 착하고 이런데 올해는 작년부터 올해 금년에는 억수로 좀 시끄러워요. 시끄럽고 아주 좀 산만하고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너무 산만하고 이렇게 너무 그래서로 모르겠어요. 이게 높은 자리는 올라간다 해도 좀 이렇게 사람이 아주 시끄럽고 조상간물도 있고 비는 이 집에는 비는 그런 조상님이 좀 많습니다. 많고 이랬는데 아이고 좀 그렇네. 외롭다. 외롭고 고독하다. 이 고독하고 외롭다. 이 다른 사람은 눈 가진 걸 다 가졌는데 나는 왜 이렇게 내 사주팔자를 둘러보니 왜 너는 다 가졌는데 나는 왜 없는 게 있노 모르겠다. 그렇게 나옵니다. 그렇게 나오고 이랬는데 뭐 자손궁에서 그러는가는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이 사람은 하여튼 좀 외롭고 고독하다. 이 나이가 되도록.